저는 가끔 통조림 식재료를 보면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와 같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진공 상태에 밀폐된 통조림 안에서는 음식물이 오랜 시간 동안 부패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도 어떤 악과 죄의 유혹도 침투하지 않는 밀폐 공간이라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다시 오실 주님과 함께 그 나라가 완전히 도래하기까지는 우리의 영적 삶에는 통조림 신앙생활이란 절대로 없습니다. 심지어 본문은 마귀가 조금만 틈이 생겨도 그 사이를 파고든다고 말씀합니다. 악한 영과의 싸움이 필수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생활을 지나치게 순진하고 감상적으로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호전적인 신앙은 싫습니다. 저는 그냥 감동받는 게 좋아요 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조금만 더 밝히 보게 된다면 신앙생활이 영적 전쟁의 현장인 것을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는 대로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마귀에게 틈을 주는 행위란 무엇일까요? 물론 한두 가지가 아닐 것입니다. 크고 작은 죄로부터 악한 영향력을 받을 수 있는 환경, 악한 조직과 관계 등 수많은 요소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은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조차도 마귀에게 틈을 내주기 쉬운 아주 대표적인 영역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분노입니다. 우리 본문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분을 내어도. 본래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은 한 문장입니다. 분노에 대한 가르침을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는 것으로 연결시켜서 문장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분노야말로 마귀에게 틈을 내주는 대표적인 약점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 절에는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한 목적에도 불구하고 분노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데 걸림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몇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분노 그 자체가 과연 죄악인가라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분노하면 안 됩니까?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분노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도 성전에서 매매하는 자들에 대하여, 어린아이들이 자신에게 오는 것을 막는 것에 대하여 기타 여러 상황에서 분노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분노 자체와 죄를 짓는 것을 예리하게 구분합니다. 이십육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육 절 시작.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않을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분노와 죄가 구분된다는 것이죠. 특별히 하나님께서 품으신 분노는 의로운 분노입니다. 어떤 분들은 하나님께서 분노하신다는 성경의 진술을 불편하게 들으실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반대로 하나님께서 의로운 분노가 없다면 그분은 세상을 다스리시는 정의로운 주권자가 아닙니다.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상과 불법과 악행으로 치닫는 세상을 다신의 진, 당신의 진노로 엎으실 거라고 증거합니다. 세상에 억울하게 죽어간 수많은 무고한 사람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약자를 짓밟아버린 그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침묵하셔야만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당신이 정하신 때에 정하신 방법으로 당신의 진노를 쏟으신다고 하셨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진노가 바로 의로운 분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이라면 범죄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이 일컬음을 당하고 헛된 우상이 가득한 세상에서 분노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만약 악한 세상 속에 살면서 이것이 좋다고 하면서 거룩한 분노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그것이야말로 정말 심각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의로운, 의로운 분노는 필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의로운 분노가 아닌 경우에도 분노는 인간의 원초적인 감정에 해당합니다. 달라스 윌라드라는 영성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장 단순한 형태의 화는 우리 삶에서 중요한 기능을 담당하는 자연 발생적인 반응이다. 왠지 말이 어려운 것 같은데 화는 인간이라면 원초적으로 다 나오는 것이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것이 하는 순기능도 있다. 이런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쁘면 웃음이 터져 나오는 것처럼 고통을 받고 괴롭힘을 당할 때 분노가 일어나는 감정은 인간으로서는 피하기 힘든 한계입니다. 오히려 불의하고 억울한 일을 지속적으로 당하면서도 분노를 건강하게 해소하는 방법이 없을 때 정서적으로 더 큰 문제가 발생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분노의 감정을 함부로 판단하는 것은 성급한 일입니다. 모든 분노가 죄는 아니기 때문입니다. 분노의 성격이 무엇인지, 또한 그러한 많은 이들의 분노를 일으키게 만드는 문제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정당한 분노라고 할지라도 그 분노에는 숨은 함정이 있다는 것입니다. 죄성을 가진 인간에게는 의로운 분노가 있다고 하여도 순도 백 퍼센트로 그대로 변질되지 않는 게 절대로 쉽지가 않습니다. 또한 정도에는 차이가 있지만 대부분의 분노에는 어느 정도의 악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요청한 장면을 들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가시다가 사마리아 지역의 한 마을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인 사람들이 예루살렘의 절기를 지키기 위해 가다가 잠깐 사마리아로 통과하는 것을 굉장히 못마땅하게 여겼어요. 그래서 주님에 대해서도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야고보와 요한 형제는 사마리아인들의 불손한 태도를 보고는 예수님께 이렇게 요청하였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오십사 절 오십오 절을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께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라고 요청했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을 꼼꼼히 읽은 분들이라면 이들의 요청이 밑도 끝도 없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그들은 구약의 엘리야가 했던 장면을 떠올렸습니다. 아하시야 왕이 보낸 군사들이 엘리야를 잡으러 왔을 때 엘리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희들을 사르리라. 그랬더니 불이 내려와서 오십 명을 한꺼번에 태워버렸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엘리야가 하나님의 사람을 불로써 입증하였다면 예수님도 그들에게 불을 명하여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임을 입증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냐는 논리였습니다. 여러분, 나름대로 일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꾸짖으셨습니다. 그들의 요청은 의로운 대의명분을 내세웠지만 예수님께서 보신 그들의 속마음에는 사마리아인의 태도에 대한 적대감이 본질이었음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분노는 죄로 연결될 여지가 많습니다. 그것이 바로 분노의 숨은 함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분노의 함정에 빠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예민하게 분별하지 못하면 분노의 감정에 빠져서 스스로를 속이기가 쉽습니다. 모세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이요 사십 일을 주야로 금식하며 율법을 받았고 하나님과 대면하여 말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그토록 사모하는 가나안 땅에는 못 들어갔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화를 끝까지 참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민수기 이십 장 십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들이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리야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모세는 순간 스스로 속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불평했고 애굽이 더 좋았다는 푸념을 늘어놓았습니다. 정말 패역한 백성들임에는 틀림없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지팡이를 들고 반석을 향하여 명령하여 물을 내라고 하셨습니다. 예전에 르비딤에서는 반석을 치라고 그랬지만 이번에는 명령하여 물을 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화가 난 나머지 반석을 향하여 명령하는 대신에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이나 때렸습니다. 아마 이랬을지 몰라요. 자, 먹어라 먹어. 예, 좀 그렇게 먹고 싶으면 먹어라 먹어! 이러면서 두 번을 때렸던 것 같아요. 하나님의 거룩한 기적과 공급이 나타나야 될 순간에 모세의 분노가 폭발해버렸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에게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대표적인 경우가 자녀를 훈육할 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자녀를 훈육할 때 어떠십니까? 분노가 폭발할 때가 있지 않으십니까? 부모가 얼마나 좋은 뜻으로 시작했지만 하다 보니까 분노가 나를 삼켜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이 분노에 빠지는 함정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도, 하나님의 사람들은 분노를 성령님께 온전히 다스림을 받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온유한 자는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때 온유라는 단어 프라위스는 동물을 길들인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야생동물이 조련사의 손에 훈련되어 길들여지듯이 거칠고 난폭한 성정을 가진 사람들이 성령님께 하나하나 길들여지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온유하며 분노의 함정에 빠져서 죄로 발전되지 않게 하는 방법입니다. 분노의 브레이크가 있어야 됩니다.
분노를 한 다음에 이 분노가 분노라는 악세를 또 밟고 또 밟는 분들이 있어요. 나중에는 처음에 분노했던 것보다 엄청나게 큰 분노로 자신이 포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의 다스림을 받을 때 마귀로 하여금 틈을 내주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때로 하나님 일을 하면서도 분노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본문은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기 위해서는 분을 내더라도 죄를 짓지 말아야 할 뿐만 아니라 분노를 지속하지도 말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우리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분을 내어도 언제까지는 풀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까? 해가 지기 전까지는 풀어야 합니다. 분을 품은 채 잠을 청하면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의사는 아니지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분을 품고 자는 분들은 몸에 안 좋을 것입니다. 거의 주님의 이 정도 말씀은 그런 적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분을 품고 잠을 자지 마세요. 건강에 해로울 것입니다. 디모데후서는 말세의 고통스러운 징후의 한 부분이 분노를 풀지 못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여기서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에 해당하는 단어는 아스폰도스라고 하는데 앙심이 깊은, 화해할 수 없는 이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너무나 앙심이 깊어서 도저히 화해할 수 없는 모습이야말로 말세가 고통스럽다는, 이 병에 걸린 사람의 병의 그 징후 때문에 힘들잖아요. 그 징후의 대표적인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심령이 이처럼 원통함을 풀지 못하는 상태라면 누가 제일 좋아하겠습니까? 춤을 추고 좋아할 대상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누굽니까? 마귀입니다. 그런 사람의 마음, 심령은요, 마귀가 구워삼기에 아주 안성맞춤입니다. 원통함을 풀지 않아 보세요. 이런 죄 저런 죄로 자기가 그냥 마음대로 구워삼 딱 좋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원통함을 풀어야 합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혹시라도 우리 중에는 이런 호소를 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목사님, 이 모든 것에 대해서 동의하면서도 정말로 마음을 풀지 못하겠습니다. 너무 억울하고 답답합니다. 여러분, 그럴 때가 있잖아요. 정말 착한 분인데 너무 심하게 이게 되면은 정말 그거를 이렇게 용서한다고 말하면 자기가 너무 손해보는 것 같고 막 힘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 간구하십시오. 주님이 용서라고 하셨으니까 도울 힘을 주님이 주셔야죠. 주님께 간구하십시오. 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혹시 그런 분들이 있다면 이렇게 권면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십시오. 시편 삼십칠 편 칠 절로 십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칠 절로 십일 절 시작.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하나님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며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릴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정의로우신 하나님, 만유의 심판자이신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당신의 의를 이룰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제 자신도 분노함으로 범죄할 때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결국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한 까닭이었습니다. 불안했기 때문에 소리를 질렀고요. 내 뜻대로 안 되는 것 같기 때문에 발을 동동 굴렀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럴 수 있을까? 예, 믿지 못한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을 낸 거는 순간이었지만 그 순간이 나오게 된 제 밑바탕에는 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었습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노한 모세에게 하나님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모세 아론을 가리키는 것이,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가 나를 온전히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함으로 분노를 계속 품는 우를 범치 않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화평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본문에 해당하는 에베소서의 핵심 메시지 중에 하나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때 유대인으로서는 상상도 못할 이방인과의 하나됨이 벌어졌습니다. 남녀가 하나 되고 주인과 종이 하나 되었습니다. 깨어진 관계가 회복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 되게 하신 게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중요한 이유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의 이 본문은 그와 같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 그 구원에 합당하게 살아가야 되는 구체적인 지침에 해당합니다. 그 지침이 바로 오늘 말씀처럼 분노를 품지 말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부터 육 절 좀 길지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우리를 부르, 부르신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는 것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것입니다. 주님의 몸이 갈라진 적이 없습니다. 주님의 몸이 하나입니다. 주님의 성령이 하나입니다. 우리 주님이 한 분입니다. 믿음도 하나고 세례도 하나고 하나님도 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 백성이 갈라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우리 부모님이 외출하실 때 꼭 그랬습니다. 형이랑 싸우지 말고. 네, 저도 그렇게 하게 돼요. 야, 사이좋게 지내라. 뭐 저희 애들이 막 치고받고 싸우진 않지만 그 말이 제일 먼저 나가요. 왜요? 형제들끼리 싸우는 모습을 보는 부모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아무리 잘못하고 아무리 잘해도 똑같아. 그 말 이해하시잖아요. 또 싸우면 똑같아요. 싸우면 싸우면. 물론 원인 제공이 있겠지만요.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주님의 뜻이 뭘까요? 하나가 되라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 주께서 우리에게 보실 게 있다고 그랬습니다. 이거를 내가 꼭 봐야지만 너희를 정말 합당한 자로 내가 인정하겠다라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화평함과 거룩함이 있어야 돼요. 어떤 사람은 화평해가지고 막 세상적으로도 다 화평해요. 그러면 거룩함을 잃어버리겠죠. 이 두 개가 다 있어야 돼요. 거룩함과 화평함. 이 두 개를 같이 가지고 주님 앞에 서야 주님의 얼굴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됨으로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는, 마귀가 싫어하는 우리 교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고 분노를 다스리고 지속하지 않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이 수요예배 삼 일 저녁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너무나 많이 분노라는 함정에 넘어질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스스로를 속일 때도 많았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분노의 함정에 빠지지 아니하고 화평함과 거룩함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를 북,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이 천안 아산 땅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실 때에 하나님 허락하신 비전 만천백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하나님 세우신 우리 귀한 담임 목사님 날마다 성령의 기름을 갑절로 부어주셔서 하나님 모든 성도들 주님의 은혜의 말씀으로 구원받고 영적 충만함 얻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기관과 직분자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오늘 주간 예배드리는 사교구 셀리더 총무를 위해서 우리 같이 합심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나와 이 자리를 불러주셔서 나라와 민족과 교회를 위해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국론이 분열되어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땅에 오만 교회 천백만의 성도들이 깨어서 하나님을 부르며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케 도와주시고 하나님 민족의 통일을 주시기를 원하옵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천안 아산 땅이 복음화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교회를 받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에 은혜를 도와주셔서 비전 만천백을 이뤄주시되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세우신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기름을 갑절로 부어주셔서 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원하시고 뜻하신 모든 것들이 모두 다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기관과 직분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특별히 사교구 세례 총무를 위해 기도합니다. 귀한 사명 주셨사오매 오 하나님 믿음으로 순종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